천연자원을 보존하고 비용을 절약하는 청결한 화장실의 정사진은 종합적인 계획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한 워터프리 소변기는 가장 소중한 천연자원인 물을 보존함과 동시에 비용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우리의 발전된 기술은 전 세계에 더욱더 깨끗한 화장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콘 워터프리 소변기는 간단한 원리로 작동되며 세계적으로 가장 앞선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변기가 설치된 모든 곳에서 큰 비용 절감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소변기 한 대당 1년에 150톤의 물을 절약할 수 있으며 150톤은 물 탱크 트럭 6대의 탱크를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소변기는 일반 하수도 라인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플러스밸브나 수도 라인 연결이 필요 없습니다. 기존의 물을 사용하는 소변기보다 설치가 훨씬 더 쉽고 빠르며 비용도 적게 들어갑니다. 특허 등록된 카트리지가 베스트랩의 역할을 하며 방류된 소변은 카트리지 속으로 들어가 특수생물 분해성 시 c를 통과한 후 배수구를 통해 버려집니다. 워터프리 소변기는 소변 처리를 위해 사용되는 상하수도 요금이 100% 절약되며 상하수도 요금은 가까운 장래에 인상될 게 확실합니다. 물 내리는 밸브가 없다는 것은 밸브의 파손과 고장에 대한 수리 비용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물 공급이 필요 없다는 것은 물이 넘쳐 낭비되거나 하수가 막혀 수리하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매일 스프레이를 뿌린 후 닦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유지 관리에 따르는 시간과 청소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므로 결과적으로 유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밀폐액과 카트리지의 사용 기간은 동일하며 새 카트리지로 교체하기 전까지 보충할 필요도 없습니다. 카트리지는 7,000번 정도 사용한 후 간단히 교체할 수 있는데 일반적인 사용 상태에선 1년에 3, 너번 교체하면 됩니다 워터프리 소변기는 물을 사용하는 기존의 소변기보다 훨씬 더 위생적이지만 악취는 훨씬 더 적게 발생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등이 기생할 젖은 표면이 없고 다른 하나는 미생물과 세균이 퍼지게 하는 물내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젖은 표면이 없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물을 이용한 소변기에서처럼 악취를 발생시키는 화학작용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악취는 소변과 물의 화학작용으로 인해 암모니아가 생성돼서 발생하는데 물이 없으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 악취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워터프리 소변기는 더욱더 깨끗한 화장실의 청사진을 실현시켜 드립니다. 이 강력하고 널리 알려진 기술은 깨끗하고 더욱더 위생적인 화장실 환경을 제공하며 우리의 자연환경을 보호합니다. 어? 계획만 세우면 됩니다.